옛날 옛날에 착하고 예쁜 소녀 신데렐라가 살았어요. 엄마가 돌아가시고 아빠가 새엄마와 결혼했는데 새엄마와 두 언니들은 신데렐라를 아주 못되게 대했어요. 신데렐라는 집안일을 다 하고 누더기 옷만 입고 난로 곁에 위에서 잠을 잤답니다. 그래서 모두 재투성이라고 불렀어요. 어느 날 왕궁에서 큰 무도회가 열렸습니다. 왕자님의 신부를 고르는 파티예요. 두 언니들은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신나서 나갔지만 신데렐라는 너는 절대 안 돼 하며 집에 혼자 남았어요. 신데렐라가 울고 있자 갑자기 번쩍 아름다운 요정이 나타났어요. 울지 마, 신데렐라. 너도 무도회에 갈 수 있어. 요정은 지팡이를 휘둘러 큰 호박이 멋진 마차로, 쥐들을 말로, 도마뱀을 마부로. 신데렐라의 누더기는 반짝이는 아름다운 드레스와 투명한 유리구두로 변했어요. 하지만 약속해. 자정 전에는 꼭 돌아와야 해. 마법이 풀리면 모든 게 원래대로 돌아간단다. 왕궁에 도착한 신데렐라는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어요. 왕자님은 그녀를 보고 반해서 바로 춤을 청했죠. 두 사람은 행복하게 춤을 추었어요. 그런데 시계가 열한 시 쉰아홉 분을 가리키자 신데렐라가 깜짝 놀라 뛰쳐나갔어요. 자정이다. 계단을 내려가다 유리 구두 한 짝이 떨어졌지만 주울 새도 없이 마차를 타고 사라졌어요. 마법이 풀리자 마차는 다시 호박이 되고 신데렐라는 누더기 차림으로 집에 돌아왔어요. 다음 날 왕자님은 떨어진 유리 구두를 들고 나라 앞 모든 소녀들에게 신겨보았어요. 언니들은 발이 너무 커서 안 맞았고 마침내 신데렐라 차례가 왔어요. 유리구두가 쏙 딱 맞았어요. 왕자님은 기뻐하며 신데렐라를 궁전으로 데려갔고 두 사람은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렸답니다. 신데렐라는 새엄마와 언니들을 용서했고 모두 함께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어요.